안녕하세요. 붓기 빼기 전문가 뼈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여름철 노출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지요. 그리고 여러분이 달아주신 소중한 댓글에 보답하고자 종아리 붓기 빼기 어마어마한 내용으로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 만점입니다. 종아리 붓기 빼기. 자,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발바닥을 먼저 풀어라! 발바닥을 먼저 푸는 것이 종아리 붓기 빼는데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바로 발바닥부터 뒤쪽으로 쭉 근막과 근육이 연결되기 때문에 발바닥을 풀어주고 그 다음 종아리를 풀어주는 게 종아리 붓기 빼기에 굉장히 효과적이다. 어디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죠. 오로지 뼈선생만 알려드리는 알짜배기 내용입니다. 자, 그럼 발바닥을 자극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물건, 땅콩볼이나 얌체공 또는 자그마한 마사지 볼이 있습니다. 자, 그걸로 먼저 발바닥을 자극을 주는데, 자, 땅콩볼 주세요. 이건 오렌지죠. <laughs> 땅콩볼이 없나 봅니다. 오렌지를 갖고 왔네요. <laughs> 하지만 뼈선생은 오렌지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오렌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 딱딱한 얌체공이나 마사지 볼이 있어요. 자, 오늘은 <laughs> 자, 왜 오렌지 볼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상관없습니다. 뼈선생 가능합니다. 자, 선 상태 또는 의자에 앉은 상태. 뼈선생은 의자가 없어도 앉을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무릎을 굽혀 앉은 상태에서 발바닥 밑에 오렌지, 아니, 아니, 땅콩볼 또는 마사지볼을 놓고 앞뒤로 쭉 굴려줍니다. 꼭 누른 상태에서 앞뒤로 움직여줘야지 발바닥에 충분한 자극이 올 수 있다. 만일 더 큰 자극을 느끼고 싶다면 선 상태에서 발이 막 돌아갑니다. 맞춰줘야죠. 선 상태에서 더 체중을 온몸을 실으면서 앞뒤로 쭉 굴려줍니다. 요렇게 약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뒤꿈치까지 꾹 해줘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발가락 전까지, 발가락, 발바닥, 발가락 전 밑에서부터 발 뒤꿈치까지 모든 부분을 골고루 꾹 눌러서 마사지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발바닥을 충분히 압박시켜 주면 이제 첫 번째로 종아리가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종아리 풀기. 자, 이렇게 앉거나 누워서 앉아서 하겠습니다. 뼈선생. 요러한 볼을 이용해서 계속 진행해줘도 되고, 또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폼롤러 비싸지 않죠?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폼롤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종아리 부분, 특히 아킬레스건 바로 위쪽 부분부터 진행을 해줍니다. 한 발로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게 되면 자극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반대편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앞뒤로 손을, 양손을 바닥에 짚고 짚고 엉덩이를 총 든 상태에서 이렇게 롤링을 해줍니다. 롤링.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종아리의 안쪽 부분도 움직여주고 바깥쪽, 특히나 바깥쪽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바깥쪽에 종아리 근육의 뭉침에 중요한 가자미근이 있다. 가자미근을 촉진할 수 있는 방법. 물론 비복근 안에 비복근을 마사지하다 보면 가자미근도 되겠지만 바깥쪽을 진행해주다 보면 가자미근에 직접적인 자극이 와서 훨씬 더 붓기 빼는데 용이하다. 특히나 여성들, 힐을 신는 여성들은 요 가자미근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렇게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진행해주면 종아리가 쑥 얇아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스트레칭. 선 상태 또는 앉는 상태, 특히 서서 하는 게 좋겠죠. 양손을 벽에 탁 기대고 다리를 최대한 뒤까지 쭉 놓고 무릎을 펴고 앞쪽에 있는 무릎을 최대한 구부리게 되면 종아리 근육이 쭉 늘어난다. 십 초에서 이십 초, 삼에서 오 세트 진행을 해준다. 요렇게만 해주면 약 십 분 정도 소요될 겁니다. 십 분 정도의 소요로 여러분들 종아리 튼튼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아주 매끄럽게 만들 수 있다.
자, 뼈선생, 당신의 건강과 행복, 아주 얇아진 종아리를 응원합니다. 나마스테. 야, 이 오렌지는 어디서 났냐? 까먹어야겠다.